안녕하십니까, 오가닉맨입니다. 존재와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한의학 측면에서 사람은 눈에 보이는 육체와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 그리고 육체와 정신을 이어주는 에너지 가교 역할을 하는 기, 정기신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정신과 육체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육체가 힘들면 정신도 괴롭죠. 이럴 땐 기운도 빠지고 힘도 없습니다. 육체와 정신이 즐거우면 생기가 가득하고 생명력이 넘칩니다. 모든 존재하는것에는 기가 있습니다. 산소를 마시는게 아닌 우리는 공기로 숨을 쉬지요. 산소만이 필요한게 아닌 모든 존재가 기, 에너지로 얽혀 있습니다. 기는 양자역학의 주요 과제로 모든 사물은 에너지 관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생물학계의 거장 브루스 립톤은 관련된 많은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과학은 눈에 보이는 정, 즉 육체에 대해서만 연구가 되었습니다. 이에 의학의 발달로 기대수명이 높아지게 되었죠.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정신, 즉 마음은 누구나 느낄 수 있었기에 프로이트에 의해 심리학 측면에서 많은 개념 정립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정신, 즉 영혼 또한 성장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저의 채널에서는 건강을 추구합니다. 건강은 육체만 건강해서 되는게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의 기의 순환이 원활해야 그제서야 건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도의 삼보라고 알려져 있는 정기신, 존재의 본질이기 때문에 이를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고 좀 더 삶을 근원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